미국 미시간주 플린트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실화. 수돗물에서 녹이 슬어나온다는 주민의 민원은 처음엔 무시당했다. 하지만 몇 주 뒤 수천 명의 아이들에게서 피부병과 소화장애가 나타났다. 건강수는커녕 독극물이 수도관에서 흘러나온 셈이다. 특히 아기에게 조제분유를 타서 먹인 부모들이 심각한 충격에 빠졌고 병원은 소화가 잘 되는 물이 아닌 생명을 위협하는 물 때문에 붐볐다. 일부 주민은 알칼리 이온수로 전환한 후 증상이 완화되었다는 사례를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며 물맛집이라 불린 특정 브랜드 정수기에 대한 입소문이 퍼졌다. 이후 알칼리 정수기 렌탈이 폭증했고 고가의 효도 선물로도 인기몰이했다. 외국인이 반한물로 유명한 물 순위에 오를 정도였다. 오염된 물로 채소를 씻은 후 집단 식중독이 발생했고 올바른 채소 세척 방법의 중요성이 부각되었으며 살균수의 필요성이 절실해졌다. 물약 같은 향으로 씻는 민간요법은 소용없었다. 활성산소 제거 능력이 있는 물이 아니면 해답이 없었다. 결국 사람들은 깨끗한 물 추천을 외치며 건강수를 찾기 시작했다. 이것은 실화다.